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러너들의 성지병원이라고 하더라고요. 남정형외과에 가서 제가 장경인대증후군 그 무릎 아픈 거 관련해서 한번 진료를 받아보고, 또 왜 수많은 러너들이 남정형외과를 그렇게 칭찬을 하는지 한번 오늘 제가 직접 방문해서 뭐 영상을 찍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내용을 좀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달리기 시작하고 나서 전에 제일 심하게 왔던 부상이 장경인대 증후군이고, 그 전에도 뭐 자잘하게 아픈 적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럴 때마다 이제 정형외과를 가거나 신경외과를 가면 병원에서는 이제 뭐 엑스레이 찍고 그 다음에 그거 보면서 뭐 어디에 뭐가 생겼다, 그러니까 물리치료 받고 뭐 주사치료 받고 아니면 뭐 체외충격파 같은 거 한 다음에 약 먹고, 그러니까 그렇게 그 진료 시스템이 일반 병원은 증상을 완화하는 목적으로 진행이 되잖아요. 뭐 달리기 부상 말고도 모든 병원에서의 메커니즘은 그렇게 돌아간다고 생각을 하는데, 오늘 방문하러 지금 가는 길인데 그 전에 검색을 좀 해봤어요. 왜 러너들이 이렇게 이 병원을 극찬을 할까 했더니 검색을 좀 해봤더니 이 병원은 일반 병원들이 진료를 하는 것처럼 그 증상을 완화시키는 목적이 아니라 예방에 더 비중을 두고 진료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따 병원 가서 뭐 찍으면 나오겠지만 달리는 주법하고 발 모양 이런 것들을 관찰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디가 잘못됐는지, 어떻게 달려야 하는지, 뭐 보강 운동은 또 뭘 어떤 위주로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진단을 해준다는 거예요. 사실 이런 진단은 일반 병원에서는 해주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일반 정형외과 같은 경우에는 그런 진단 자체를 안 해주잖아요. 근데 만약에 남정형외과의 원장님이 의사인데 이런 식으로 진료를 해준다, 그래도 약간은 뭐 신뢰가 덜 가는 게 맞잖아요. 그런데 여기 남정형외과 원장님은 러너시더라고요. 일반 러너도 아니고 되게 잘 달리는 러너신 것 같아요. 풀코스도 엄청 많이 뛰셨고 뭐 세 시간대로 막 이렇게 뛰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달리기의 모든 것이라는 책도 이 원장님이 쓰셨더라고요. 진짜로 제 주법이 잘못된 건지 뭐가 문제인지, 무릎이 자꾸 아픈 게, 그거를 한번 오늘 남정형외과에 가서 진단을 받으면 뭔가 그래도 어느 정도의 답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남정형외과를 지금 가고 있는 중이고, 그래서 이따 가서 한번 최대한 많은 정보를 담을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따 만나시죠.
슬로우런데이.
남정형외과 도착했습니다.
고수의 향기가 느껴지는 분위기. 아, 이분이 원장님이신가 보네.
원장님께 설명해 주실 거예요. 이건 서 있을 때고요.
네, 진료 마치고 집으로 복귀하는 길입니다. 뭐 기대도 많이 했는데 막상 가서 진료 받고 뭐 검진해보고 하니까 어, 생각보다 훨씬 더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동안 지금 무릎이 아픈 이유하고 실제로 장비에서 뛰면서 내가 어떤 주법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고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파악해서 뭘 바꿔야 되고 어떤 보강 운동을 해야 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진단을 받으니까 아, 이게 앞으로 약간 달리기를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는 방향이 잡히는 것 같아 가지고 비용이 십삼만 원 정도 나왔는데 뭐 비용 대비 저는 아주 만족하는 것 같아요. 실비 처리도 부상 부위가 없었던 사람들은 실비 청구가 안 되는데 저처럼 이제 부상 부위가 있고 염증이 있는 사람들은 실비로 청구도 가능하다고 그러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결론적으로 얘기를 해보자면 제대로 뭐 달리기를 배운 적도 없고, 그래서 이게 달리기라는 게 그냥 뛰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달리다가 몇 년 동안 달리다가 부상이 한번 오고 나니까 점점 이게 불안해지기 시작하는 거죠. 달리기는 계속 해야 되는데 이거 막 무릎이 아프고 이러니까 이거 계속 할 수 있는 건가? 그때부터 막 불안해지기 시작해 가지고 올 겨울에 제대로 운동을 못 했어요. 준비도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 불안해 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운 좋게 남정형외과 알게 되고 예약해서, 이게 예약도 하고 싶어서 막 이렇게 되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네이버 예약으로 되는데 예약하는 날짜가 있어요. 그 날짜에 맞춰 가지고 예약을 걸어야 되는데 이게 미리 뭐 한 달, 두 달치는 미리 다 예약이 돼 있는 상태다 보니까 중간에 예약 취소하는 건들이 있어서 그 중간중간에 계속 들어가서 새로 고침하고 확인하다가 저도 운 좋게 예약이 돼가지고 오늘 다녀오는 거거든요. 제가 간호사분한테 물어봤더니 하루에 러너들만 열한 명 정도 온다고 해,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러닝랩 안에 러닝머신 장비 있고 그런데 보니까 지금까지 그 진단받은 러너들 명수만 해도 사천오백 명이 넘더라고요. 이 러너들 사이에 유명할 수밖에 없는 것 같고요. 원장님이 일단 믿음이 가요. 제주 트랜스 대회인가 뭐 거기 일 위 입상한 경력도 쭉 나오고 하니까 아무래도 뭐 달리기에 대해서는 일반 의사들보다는 전문적 지식이 많이 있어 보이고, 그래서 오늘 아주 기대하고 갔는데 기대 이상으로 좋았다. 혹시나 뭐 본인이 이제 어디가 아프시면, 예, 어디가 아프시다 그러면 그 남정형외과 가셔가지고 진료 받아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
예, 근데 특별히 아픈 데가 없는데 굳이 뭐 찾아가실 것까지는 없고, 저처럼 이제 어디 무릎이 아프거나 아니면 발목이 아프거나 뭐 그런 경우에는 가셔가지고, 예, 한번 진료 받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오늘 어떤 남정형외과 후기 영상 한번 찍어 봤는데요. 올해는 부상 없이 저도 그렇고 이거 보시는 러너분들 부상 없이 오랫동안 재밌게 달리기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슬로우런데이.